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우리 배추밭입니다. 배추가 그런대로 잘 컸는데 이놈의 그 무름병이 와가지고 두 포기가 무름병이 와가지고 어제 영상을 올려놨더만 한 분께서 댓글을 적어놨는데 비닐을 벗기라네요. 작년에도 제가 무름병 가지고 고생해가지고 비닐을 벗긴 기억은 있는데 그 말씀을 하시니까 이제 생각이 나가지고 이래 이제 비닐을 또 벗깁니다. 아이고, 농사가 모든 게 뜻대로 되는 것도 없고 참 어렵네요. 나 가지고 하니까 이파리도 뚝뚝 떨어지네. 뭐 어쩌겠습니까. 이 손으로 일일이 벗기지도 못하겠고, 확실히 이게 요 자리에 이제 뽑아낸 자리인데 확실히 비가 며칠 오더만은 옆에 형수님한테 물어보이 비가 제법 많이 왔다 하더만 비닐을 씌워놔도 이렇게 물이 흥건하게 땅이 젖어서 이렇게 무름병이 오는 모양입니다. 작년에도 무름병 와가지고 고생을 제법 했습니다. 하고 올해 또 이제 이게 시작되니까 또 작년처럼 안 당하려면 어제 방제도 했어요. 방제도 했는데 아이고, 이놈 그 농사 자체가 어찌나 뭐 뜻대로 되는 것도 없고 어렵네요. 그래도 비닐이라도 이렇게 벗겨 놓으면은 좋다 하니까 이래가 또 말라봐야 되는데 오늘 또, 또 좀 있으면 또 비 온다고 하는데 하늘이 보이 꾸무리하게 또 비 올라고 생겼네. 아이고, 이라도 뺏겨놓고 어제는 무름병 약은 쳤습니다. 약은 쳤는데 그래도 이래 또 뺏기가 비가 오든가 말든가 좀 말라봐야 되겠네. 결구가 되는 거는 제법 많이 됐는데 좀 덜 된 거는 덜 됐고 그런데 아직까지 다른 병은 없는데 아, 요대로만 커주면 우리 김장하고도 충분하게 남는데 에이, 또 그렇네요. 그래도 일단 하나 올려놓으니까 보시고 댓글 달아주기 참 저는 고맙습니다. 그래가 또 이래 하나 배우고 배우고 이런 농사 짓는 모양입니다.
이 농사를 제대로 할지 모르니까. 아이고, 이제 저도 여 돌아서 하려면 부지런히 배워야 되는데 뜻대로 안 되네요. 심을지 말지 뭐 방제를 할지 압니까? 그래 뭐 고추고 무엇이고 무조건 심어놓으면 먹는지 알고. 근데 올해도 고추도 잘 되다가 지금 또 엉망 돼버리고. 그리고 첫째로 농사를 지으면 여기 살아야 되는데, 아이고, 시내에서 돈도 벌어야 되지, 밥도 먹고 살아야 돼. 뭐 일주일에 한두 번 왔다 갔다 하는 거 이 가지고는 뭐 농사가 아니고 뭐 심어놓고는 다 치기네, 치기. 에이고, 벗기는 그래도 좀 잘 마를란가. 마르고 놓으면 괜찮아야 되는데. 이렇습니다. 오늘 또 이 배추 벗겨놓고 또 한 일주일, 방제는 어제 했으니까 한 일주일 또 경과를 두고 보겠습니다. 고도 일이라고 되네. 예, 고맙습니다. 자주 놀러 오십시오.